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어제 박세웅의 완벽투로 승리한 롯데는 서준원을 내세우며 2연승에 도전했는데요. 그런 서준원을 도와주듯이 롯데는 1회부터 볼넷 2개와 번트 안타로 무사만루를 만들었고 정훈의 희생플라이로 선취점을 냈고 이어 안치홍의 적시 2루타와 이대호의 희생플라이로 1회부터 석점을 내며 기분 좋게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서준원은 4회까지 5개의 볼넷으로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러면서 3, 4회에 땅볼로 연속 실점을 했습니다. 내용에 비해 대량 실점은 아니었기에 다행이라고는 할 수 있었지만 조금은 아쉬운 투구였는데요. 그렇게 서준원은 4회를 끝으로 나균안과 교체됐습니다. 5회에 올라온 나균안은 볼넷과 안타로 위기를 맞았고 결국 안치홍의 송구 실책으로 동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아쉬웠던 서준원의 투구 직후 이런 장면이 나오며 3회 연속 실점으로 결국 초반 좋은 시작을 가져온 롯데가 동점을 허용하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6회에는 김진욱이 올라와 2개의 삼진과 함께 이닝을 삭제하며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7회 초 2사 이후 손아섭의 좌중간을 가르는 적시 2루타가 나오며 다시 리드를 찾아왔는데요. 그리고 7회를 강윤구 선수가 막아줬고 이어 8, 9회를 구승민, 김원중이 막으며 이 한 점차 승리를 또 한 번 지켜냈습니다. 이 릴레이는 굉장히 의미가 있었습니다. 새로 영입한 강윤구 선수가 득점 직후 상대 타선을 병살타로 잘 막아줬고 초반 부진하던 구승민이 1이닝을 퍼펙트로 막아줬으며 특히 후반기에 살아나길 바랬던 김원중은 오늘 세이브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며 후반기에만 벌써 4세이브째를 수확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를 승리로 이끈 불펜의 릴레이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6회 상대의 흐름을 끊었던 김진욱의 투구가 컸다고 생각하는데요. 연속 실점으로 좋지 않던 분위기를 살려줬고 직후 손아섭의 적시타로 승리할 수 있었기에 김진욱의 투구가 정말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오늘의 승부처였습니다. 물론 중반 흐름이 살짝 좋지 못했지만 오늘도 한 점차 승부를 지켜내는 고급진 야구를 했습니다. 후반기 5경기 중 역전패가 있긴 했으나 나머지 4승에 모두 불펜의 힘이 컸기에 후반기 롯데의 불펜 운영은 상당히 기대를 하게 되는데요. 게다가 5명의 선발 투수 중 오늘 던진 서준원을 제외하면 모두 5이닝을 넘기고 2실점 이하를 기록하며 최고의 피칭을 해줬습니다. 이런 초반 5경기 흐름만 봤을 때는 정말 이번 후반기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내일 경기는 로테이션 한 바퀴를 돌아 스트레일리가 후반기 두 번째 등판을 가지는데요. 첫 등판에서 너무나 좋은 활약을 해줬기에 이번 등판 역시 기대가 됩니다. 후반기 반등하는 에이스의 모습으로 내일 경기에서 롯데에게 스윕을 선물해줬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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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